폭력, 노름, 기집질.
네.
이 세 가지는 아시죠, 여러분?
그렇죠.
그런 남자는 절대 인간 못 돼요. 인간 고쳐서 쓸 생각도 하지 말고.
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요.
음,
이런 남자는 피하세요. 이런 여자는 피하세요.
음, 음, 음,
라는 주제인데, 만나지 말아야 될 당연히 사람의 유형이겠죠.
음,
일단 만약에 내가 여자라면 이런 남자는 피해야 된다라는 게 있나요?
음. 남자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인성이 중요해야 돼요. 어느 인간이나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인성이 중요합니다. 인성이 중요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중요해요.
어, 어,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내 옆에, 그게 남자 여자 이성을 떠나서 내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 건 사실이야.
음, 음,
그리고 그런 마인드가 사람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긍정의 힘이 희망이 되기도 하고, 그 희망이 결국에는 이루어지는 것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그게 기운이라는 거잖아. 우리 기운. 어떤 사람한테 에너지가 느껴지는 부분들. 그게 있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희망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미래에 대해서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되게 중요해요.
음, 네, 음,
그리고 인성에서 이제 성실한 거.
음,
남자는 지금 현재 돈이 없다 하더라도 성실하게만 하면 처자식 굶어 죽이진 않아요.
어, 네, 네,
그래서 성실한 사람, 그리고 부지런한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남자들은 꼭 만나야 돼. 성실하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 그게 뭐 입 발린 소리가 아니라 정말 행동적으로 생각을 거기서 다 묻어있는 사람, 나를 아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야 돼.
어, 어,
근데 정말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은 뭐냐면은요, 입으로만 하는 사람.
어, 어,
말만 하지 행동 실천력이 없는 사람.
어,
이런 남자는 절대 만나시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게으릅니다. 게으르고 실속이 없어요.
네,
절대 실속이 없고, 그리고 이 말만 앞서는 사람들은 거짓말도 잘합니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말만 앞서는 사람은 절대, 이 사람이 말을 했을 때 행동을 실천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정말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선생님은 사실 워낙 간파하시는 걸 잘하니까 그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일반인은 이게 처음 봤을 때 잘 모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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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왜 우리가 연애를 하게 되면 분명히 잘못됐다는 걸 아는데 이 사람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거를 자꾸 좋은 쪽으로 합리화를 시켜.
저, 네. 음, 음,
그러다 보면 결국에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야.
가스라이팅, 그쵸.
그리고 너무 나한테 바라는 것만 많은 사람들, 자기는 그만큼 행동을 하지 않은데 나한테만 바라는 사람, 그런 남자는 절대 만나지 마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야? 폭력.
네, 그쵸.
손 찍으면 일단은 물건을 집어 던지는 것조차도 폭력입니다.
네,
그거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그걸 고칠 수가 없어.
네,
폭력, 노름, 기집질.
네,
이 세 가지는 아시죠, 여러분?
그쵸.
그런 남자는 절대 인간 못 돼요. 인간 고쳐서 쓸 생각도 하지 말고, 그거는 남이 고쳐주는 거를 바라지도 말고 네 알아서 살아라 하고 갖다 버려야 돼.
네.
절대 미련을 가지지 마.
네, 굉장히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응, 응.
객관적인 연애를 해라라는 거는 물론 매번은 아니지만 가끔씩.
그렇죠. 아유, 연애는 정말 가슴으로 해야 되는 게 연애야.
그쵸.
연애인데 정말 가슴으로 연애를 해서 give and take. 내가 가슴을 열었는데 상대방도 가슴을 같이 열어야지.
네. 네.
근데 그게 안 돼. 나는 열었는데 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네.
내가 너무 힘들어. 외로워. 연애를 하고 있는데 외로워.
네.
그럴 때는 정말 객관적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미련스럽게 그랬지 말고.
좋습니다.
음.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그래요.